인천의 자랑 우리 개그맨 김원훈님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 예, 인사와 함께 랜더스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이 되는 응원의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인천에서 35년간 단 한 번도 떠나지 않은 개그맨 김원훈입니다. 지금 현재도 김당현 선수와 인천 홍보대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이제 오늘 강력한 두 팀이 만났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SSG가 승리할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듭니다. 제가 랜더스 외치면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랜더스! 한 번 더! 랜더스!
자, 그럼 멋진 시구에 바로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유니폼까지 완벽하게 맞춰서 입어주셨고요. 과연 어떤 시구를 보여주실지. 마운드로 올라갑니다. 마운드에서 거리가 꽤 먼데요. 과연? 자, 모자까지 완벽하게. 자, 사인 갑니다. 와인드업. 오! 자, 완벽한 시구에 랜더스 퍼포먼스까지 함께 해주셨고요. 자, 공 전달받고 밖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세요. 자, 오늘 더욱더 멋진 시구와 함께 플레이오프 2차전.